민수기 이십팔 장의 봄 절기에 드리는 제사에 이어서 이십구 장은 가을 절기의 제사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력으로 칠월 일일 나팔절과 칠월 십일 대속죄일 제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지켜야 할 절기의 규례에 대해서입니다. 가을 절기인 칠월 십오일부터 한 주간 동안 초막절 기간에 드리는 많은 제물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초막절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음을 감사하며 또 거두어들인 추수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를 수장절 또는 장막절이라고 합니다. 초막절 때에 상번제 외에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물과 속죄제의 제물의 내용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은 민수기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의 전체 결론의 말씀을 더하게 됩니다. 유대력 기스리월 칠월 십오일에 성회로 모여서 초막절을 지키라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초막절의 첫날을 안식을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절기를 기념하라 말씀합니다. 그 제물로서 번제 제물을 드리는데 첫째 날에는 숫송아지 열세 마리, 수양 두 마리, 일 년 된 어린 수양 열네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드리라 명합니다. 이외에 상번제로서 어린 양 둘과 소제 그리고 전제를 따로 드렸습니다. 곡물로 드리는 소제는 번제와 함께 화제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소제의 양이 번제물인 숫송아지, 수양, 어린 양에 따라서 드리는 각각 십 분지 삼과 십 분지 이와 십 분지 일로 어, 규례로 정해져 있습니다. 또 전제로 부어드리는 포도주도 한 힌에 이분의 일, 또 삼분의 일, 또 사분의 일로 각각 함께 규례로 정해져 있습니다. 속죄제로 상번제와는 따로 첫째 날부터 여덟째 날까지 매일 속죄제로 숫송아지 한 드리게 됩니다. 전체 여덟 마리 드리게 됩니다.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는 둘째 날부터 여덟째 날까지 매일 드리는 제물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날부터 여덟째 날까지 초막 절기로 지내게 되는데 숫송아지 제물의 숫자를 제외하고는 다른 희생의 숫자는 다 동일합니다. 첫째 날 드리는 숫송아지는 열셋으로 시작합니다. 둘째 날 드리는 숫송아지는 열둘입니다.
이렇게 한 마리씩 적어져서 일곱째 날 드리는 숫송아지는 일곱입니다. 일곱째 날에 완전수인 일곱 송아지를 드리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날 여덟 번째 날에는 숫송아지를 한 마, 하나를 드리게 됩니다. 숫송아지 외에 제물로서 매일 수양 둘과 일 년 되고 흠없는 수양 열넷을 드렸습니다. 이 제물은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같은 양의 제물을 매일 반복해서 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인 여덟째 날에는 수양 하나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수양 일곱을 드리게 됩니다. 소제와 전제도 마찬가지로 수송아지, 수양 어린 양에 따라서 규례에 맞게 정해진 양을 매일 함께 화제로 드리게 됩니다. 또 속죄제도 마찬가지로 매일 수염소 하나를 드리는데 여덟째 날까지 모두 여덟 속죄제로 드리게 됩니다. 모든 백성들이 죄사함 받기 위해서 절기마다 이렇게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특히 유월절과 장막절에는 여덟 번 반복해서 매일 속죄제로 수염소 하나를 화제로 드렸습니다. 번제하고 속죄제가 다른 것은 번제는 가죽을 제외하고 전체를 번제단에서 다 불로 태우게 됩니다. 번제는 속죄 제사로도 드리기도 했지만 하나님께 자신을 완전히 헌신함으로 하나님께 향기로 드려진 제사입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헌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속죄제는 온전히 속죄를 위한 제사입니다. 제사장과 백성들이 속죄를 해야 될 때 속죄제로 드렸습니다. 번제와 달리 제물을 번제단에서 태우지 아니하고 기름을 제외한 모든 제물을 진 밖으로 가져가서 태웠습니다. 속죄제 역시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성전 밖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덟째 날, 마지막 날은 거룩한 성회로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자신의 초막을 헐고 자신들의 처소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과 오순절 그리고 나팔절 또 초막절을 맞을 때에 상번제와 또 월삭을 맞을 때에 이 규례들을 다 지키라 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원제와 낙헌제 외에 번제와 소제, 전제 그리고 화목제를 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장은 민수기 삼십 장은 서원과 서약에 대한 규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와 같이 모세는 이스라엘의 제이 세대가 어떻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것을 규례로 말씀했습니다. 이 모든 규례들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고 구원의 성취를 보여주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이 모든 제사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늘 나아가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